아내와 점심을 먹으러 양산시 동면 석산리에 있는 가음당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집도 추천을 받고 알게 되었습니다. 식당 바로 옆에 주차할 공간들이 있었습니다. 11시 40분쯤에 갔을 때 여러 팀의 손님이 계셨는데 나중에는 더 많은 손님들이 오셨습니다. 식당 1, 2층에 여기저기 자리가 많았는데 저희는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저는 추천받은 붓가케 우동을 주문했고 아내는 그 맛이 궁금하다며 수제등심 돈카츠를 주문했습니다. 가장 먼저 먹은 새우튀김이 정말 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 우동도 면발이 정말 쫄깃하고 좋았습니다. 아내도 이걸 먹어보고 정말 맛있다면서 여러 번 먹었습니다. 유자 드레싱이 올라간 샐러드도 맛있었습니다. 이 집 붓가케 우동은 지금 봐도 아내나 저나 다시 먹고 싶은 맛입니다. 시치미를 조금 뿌려서 먹었습니다. 튀김가루가 소스에 젖었는데도 바삭하니 좋았습니다. 메뉴를 주문하면 간장 계란밥이 하나씩 나왔습니다. 아내는 열심히 비벼서 먹었고 저는 대충 먹었습니다.
시치미와 와사비 그리고 소금은 처음 주문할 때부터 달라고 해야 줍니다. 그런데 소금이 굵은 소금이 나와서 살짝 당황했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점심을 먹으러 Yangsan 통도사 주차장에 있는 다정한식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통도사 입구에서 내고 온 주차요금은 2,000원이었습니다. 12시 반이 넘어갔는데도 많은 손님들이 계셨고 계속해서 손님들이 더 오셨습니다. 저희는 산채비빔밥 하나와 고기가 들어가지 않는 육개장인 채개장을 주문했습니다. 채개장에서는 고사리 맛이 많이 났고 아주 맛있었습니다. 산채 비빔밥도 고소하고 깔끔하고 맛있었습니다. 반찬들도 정갈하고 맛있었습니다. 아내는 채개장에 밥을 말아 먹으니 더 맛있다고 했습니다. 저도 밥을 만 게 좋았는데 역시나 국물이 좋았습니다.
아내는 남은 밥을 마저 다 말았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 먹은 건 셀프로 반납해야 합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양산시 명동에 있는 뽁닭뽁닭 춘천 닭갈비에 갔습니다. 식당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물 뒤쪽에 주차를 했습니다. 이제는 저녁 영업만 한다고 합니다. 5시가 못 되어 갔을 때 영업을 한다고 해서 앉았고 저희 뒤로 몇 팀의 손님이 더 오셨습니다. 밑반찬으로 나오는 음식들이 다 맛있었습니다. 순두부 맛을 보니 이 집 양념을 참 잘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동치미는 시원하고 살짝 달았습니다. 살짝 매콤한 번데기가 맛있어서 더 달라고 했습니다. 저희는 닭갈비 2인분과 볶음우동을 주문했습니다. 보통 맛으로 주문했는데도 살짝 매콤하지만 아주 맛있었습니다. 이 집에 오면서 닭갈비가 맛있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왔는데 맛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닭고기도 부드럽고 떡도 부드럽고 고구마도 맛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집 양념이 살짝 맵지만 아주 맛있었습니다.
볶음우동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볶음우동에 들어있는 깻잎과 양념의 조화가 참 좋았습니다. 안에는 양념이 배인 식은 우동사리가 맛있었다고 했습니다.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